오늘 본인 혐의를 부인하는 취지의 기자회견을 1시간 넘게 하신 것 같은데요. 바로 그 얘기를 판사 앞에 가서 하시면 됩니다. 이 체포동의안이라는 것 자체의 말이 어감상 구속을 결정하는 것처럼 들리는 면이 있어서 국민들께서 오해하시는 분들도 계신데요. 체포동의라는 것은 구속 여부를 국회에서 결정해달라는 것이 아니라 다른 국민들과 똑같이 판사 앞에서 심사를 받을 수 있도록 판사 앞에 가게만 해달라는 얘기입니다. 만약 이 대표님 말씀처럼 다 조작이고 증거 하나도 없다면 대한민국 판사 누구라도 100% 영장을 발부하지 않을 겁니다. 본인에게 제기된 여러 가지 소위 사법 리스크를 일거에 조기에 해소할 좋은 기회일 텐데 그걸 마다하고 특권 뒤에 숨으려는 이유를 국민들께서 궁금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 장관님, 이재명 대표가 최근에 의원들을 개인적으로도 만나고 만나시면서 체포동의안에 국회에서의 부결을 호소하신다는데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?
그분 입장에서 이러니까 제가 코멘트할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
방탄이라는 비판이 있는데.
그건 누구나 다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요? 그렇게 생각하지, 이걸 방탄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국민들도 계실까요?
장관님, 저희 박범계 의원께서 체포동의안 표결에 앞서서 검사처럼 설명하지 말라고 했는데요. 장관님께 좀 어떻게 보셨을까요?
선의로 말씀하시는 걸로 생각하고요. 다만 어차피 부결할 테니까 힘 빼지 말고 대충대충 하라라는 취지라면 공감하기 어렵습니다. 저는 세금으로 월급받는 공직자고요. 공직자로서 임무를 다할 생각입니다.
저희 청담동 술자리 의혹 관련해서 강진구 기자 영장이 또 기각이 됐는데 조금 어떻게 보셨을까요?
제가 피해자인 사안이니까 구체적으로 더 말씀드린 건 그렇습니다만, 가짜 뉴스에 대해서는 끝까지 확실한 책임을 물어서 그래야만 다른 국민들도 피해를 보지 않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저희 법사위 간사이신 기동민 의원이 이번에 정치자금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는데 이해충돌 의혹에 대해서 좀 어떻게 생각하실까요?
법사위 차원에서 생각하신 문제고요. 그걸 제가 법무장관으로서 말씀드릴 만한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.
장관님, 그 같은 취지긴 한데 그 이재명 대표가 그 체포영장 관련해서 대국민 선전, 예, 그 구속영장 관련해서 대국민 선전전을 위한 선전문 같다, 아니면 국민의힘 성명문 같다, 뭐 이런 성명서 같다, 뭐 이렇게 설명한 내용이 있었는데 그 부분 보셨을 때
네. 구속영장? 네. 자세히 안 읽어보신 것 같은데.
자세히 혹시 읽어보셨나요? 그건 굉장히 길잖아요. 뭐 돌고 있으니까 잘 읽어보시면 될 문제 같습니다. 어차피 그거는 국회로 갖고 국회에서 의안 시스템에 올라 있는 것 아닌가요? 그거를 그냥 다른 사람 말 듣지 마시고 상세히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그런 말씀 안 나올 것 같습니다.
저희 저 마지막으로 하나만. 대통령을 깡패라고 표현하셨는데 이거는 또 어떻게 보세요?
제가 깡패를 깡패라고 뭐라고 했다고 민주당은 굉장히 뭐라고 하지 않았나요? 네. 더 말씀드릴 건 없습니다.